보는 게 한 장 더 줘서 그만.
내가 허, 내가 헛걸음 한번 해보면 내가 타격이 엄청 크다니까.
아이, 그만. 한 장 더 줘, 한 장 더 줘, 한 장.
아니, 요번에는 좀 그래 하이소 좀.
한 장만 더 줘라.
아, 참내.
요번엔 더 줘라.
요번에만 좀 내 좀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했다. 내 좀 봐줘 있어가지고 요번에 요번에 내 안 가잖아. 내가 다 돌아간 데 다 드리고. 그래 요번에는 내 그래 요번에 좀 그래 피를 봐줘.
돌아온 대로 언제 주네, 언제 줬네. 이제는 차, 이제 딱 불러놓으면 금부터 뭐 알아보고 할기다.
그래 그것도 알아보고 딴 데도 알아보고 해서
아니,
오늘 뭐 엄마도 기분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차피 또 팔아야 되고 <laughs> 하이킥 한방 하고 갑니다.
이리 와.
쓸쓸해 보이죠? 애들은 뭐 신경 안 쓰고 잘 먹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이제 새끼를 좀 낳은 암염소 두 마리를 팔기로 했습니다. 에휴, 이별하네요. 가슴이 아프죠. 사람이나 뭐 동물이나 또 만남이 있으면 이별을 해야 되고.
가자. 얼마 죽긴데?
알아서 쳐드립니다.
어?
아이고, 막 내가 뭐, 저, 더, 더 해가지고 되지도 안 하고 시세가 또 있는 게거든.
그래, 얼마인데?
오십. 두 마리 오십.
아니, 두 마리 오십만 원 안 한다. 안 한다. 한 마리 삼십만 원 돌아, 그러면.
에이, 이거 삼십만 원 줘보마.
아니, 삼십만 원 돌아, 그만.
삼십만 원 줘보마. 이십몇만 주고, 그, 약간 뭐 탱글탱글한 거 하는 게 낫다.
아니, 아니, 한 마. 아이, 그만, 진짜.
아, 아니, 아니, 지금 금액이 안 맞아. 그래, 요번에 그래 하이소.
아이, 그러면 요번에는 삼십만 원.
아, 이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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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들어보이소.
그거 너무 헐다. 요번에는 그래 해, 그만.
이건 어디 가도, 저, 저, 그 한다.
그, 삼,
삼십만 원 해가 내가 남는 게 없다. 진짜, 진짜 안 남는 게 없다.
아, 삼십만 원씩 줘.
아니, 내가 남는 게 없어.
나는 사십만 원을 받으려고 했는데, 그래, 아이, 그만, 삼십만 원씩 줘.
안 돼, 안 돼. 그래, 내가 갈, 갈로 가면 이십만 원 해가 열 마리 어디 싣고 올라갔다.
아이, 그만. 아이, 그만, 삼십만 원 줘.
또, 아니, 나 안 돼.
요번에는 난자는 내가 또 깎아주든지 어쩌든지, 그만.
요번에는 안 된다.
아이, 삼십만 원 줘라.
삼십만 원 안 돼. 염소 너무 행태로 안, 이건 안 된다니까.
삼십만 원 줘라.
삼십만 원 좀 그렇고, 에이.
아, 삼십만 원 줘라, 그만, 요번에는.
어, 염소 열 마리, 두 마리 실어가지고 내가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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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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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만 원에 내가 지금 팔았는데, 저, 저, 점내는 거.
그래, 안 맞다. 그래, 좀, 그, 해, 해줘요. 이게 처리해 주는 건.
안 돼. 더 줘. 보자. 십만 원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한 개 더 줘.
에이, 내가 허, 내가 헛걸음 한번 해보면 내가 타격이 엄청 크다니까.
하루 보는 게 한 장 더 줘서 그만. 아이, 그만. 한 장 더 줘. 한 장 더 줘. 한 장.
아니, 요번에는 좀 그래 하이소 좀.
한 장만 더 줘라.
아, 참내.
요번엔 더 줘라.
요번에만 좀 내 좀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했다. 내 좀 봐줘 있어가지고 요번에, 요번에 내 안 가잖아. 내가 다 돌아간 데 다 드리고. 그래, 요번에는 내, 그래, 요번에 좀 그래 피를 봐줘.
돌아온 대로 언제 주네, 언제 줬네. 이제는 차, 이제 딱 불러놓으면 금부터 뭐 알아보고 할기다.
그래, 그것도 알아보고, 딴 데도 알아보고 해서.
아니, 내, 아, 아니.
그래 해야 내가 차게 편하다. 이런 게 내가 안 맞다.
염소 그거 지금 나가면 이런 건 늙은 거는 따로 된다.
뭐래,
내가 그래 일부러 내전에 늙은 걸 뺀 속해가 없어진다고 내가 좀 부르는 거야.
한 마리에 나는 오십만 원 팔았는데.
아이고 오십만 원 같으면 내가 저 사십만 원 해가 이어줄게. 좀 팔아도 사십만 원짜리 최고다.
어, 나 오십만 원에 지금 오십만 원에 팔아가 돈 들어왔다, 통장으로.
그러고 아직 우리 내 이야기 들어보니까 봄에 그 한 마리 웃자다 사무로 가고 우리는 이거 그냥 얼마 남, 얼마 남기고 넘기는 거하고 같나 벌써.
점내가 파는데 그리 팔았어. 나 한 개 더 주면 좋겠다. 이 갖고는 안 된다, 진짜.
아이고 좀 많이 들었습니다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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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좀 먹고 살기도 좀 두 마리 씻고 이따.
아, 내가 그래, 안, 안 할라 했는데.